지도 구이팔 윤석열 퇴진 지도, 전국의 지도. 그런데 이제 제일 무서운 거 내가 보여줄게. 윤석열 불살라 버리는 거. 자, 이거 봐. 자, 나 안 보이고 크게 보여줘봐. 나 보이지 말고 저 위에 사진을 크게 보여줘봐. 나 보이지 말고 요거만큼, 요것만큼은 크게 보여줘봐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자, 이게 민노총에서 민노총에서 만든 포스터입니다. 이거 봐. 자, 윤석열 대통령님, 김건희 여사님, 옛날에 이거 장난 아니요. 더 땡겨줘봐. 장난하는 거 아닙니다. 내일 이거 한다는 거야. 대통령, 자, 밧줄로 꽁꽁 목, 목이고 뭐고 손발 다 묶었지요. 그리고 여기다 불 질러버리는 거 봐. 윤석열 대통령 불 태워버리고 화형식 시키는 거, 화형식. 이게 대한민국입니까? 저 새끼들 다 쓸어버려야지, 저것들. 이게 지금 내란 일어난 거 아닙니까? 내가 무슨 내란 선동하는 거요? 얘네들이 다 계획 세우고 하니까 우리는 막고자, 막으려고 하는 거예요. 자, 한국교 목사님들 구월 이십칠일 아직도 멀었어. 구월 이십칠일이 문제가 아니요. 얘네들이 다 불질러버리고 다 끝내버리는데 구월 이십칠일 가서 뭐 하겠, 시월 이십칠일 가서 뭐 하겠다는 거예요. 대형교회 목사님들 정신 좀 차려. 이게 장, 이게 퍼포먼스도 사실이요, 이거. 얘네들 봐요. 지금 대통령 저렇게 어, 밧줄로 묶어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이것 좀 보시고 이제는 눈에 뵈는 게 없어, 이제 까짓 거. 대통령님, 아니 얘네들은 이렇게 한다는데, 전국에서 지금 이렇게 대통령 죽이겠다는데, 박지원도 김건희 여사 죽여야 한동훈이가 산다고 선동질하는데 무섭지 않습니까? 내가 지금 장난하는 겁니까? 내가 그려왔습니까? 얘네들 민노총이 이렇게 하고 있잖아 지금. 이것만 해도, 이것만 해놔도, 이 포스터만 해놔도 이거는 여러분들 다 체포를 해야 돼. 이때 진짜 계엄령을 선포해야 돼, 솔직히. 이럴라고 내일 전국에서 다 모인다는 거예요. 대통령 화형식 하려고. 아, 정말 진짜 여러분, 제발 사적인 생각 좀 하지 말고 나라를 생각하고. 정말 전광훈 목사님이 얼마나 하, 힘드시겠습니까? 저도 진짜 아주 탈진돼서 쓰러지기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요. 나도 눈물이 안 납니까 여러분들? 이런 걸 보고 눈물이 안 나냐고. 이게 뭡니까 대한민국이 이게. 자, 고용부 노동부 장관님, 민노총 이렇게 한다는데 김문수 장관님 내일 어떻게 할 거요? 뭐가 두렵습니까? 어차피 시월 삼일 날도 어 김문수 장관 됐을 때 이제 지난번처럼 저 광화문 집회할 때처럼 나오셔야 될 것 아닙니까? 이판 사판이야. 이제는 소용없어. 이런 놈들은 전부 다 이런 마음이야 다. 대통령 죽이고, 아, 김건희 여사 뭐 살인자라고 그러고 다 죽인다고 하는데 왜들 여러분들 말만 하고 있습니까? 아, 이거 계속, 야, 밤새 이거 찍어. 여러분 다 찍어. 사진 찍어. 다 거기서 사진 찍어요. 내가 그래서 일부러 내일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무서워요. 내일 전국에서 이 화형식 하는 모습이 있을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도 목 자르고 막 다 했잖아요. 화형식도 하고.
얘는 장난이 아니요. 그러니까 우리 우파는요, 저런 행동에 맞서서 싸울 사람이 없어요. 겁나가지고 다 도망가지. 그러나 우리 광화문이 너희들하고 붙겠다. 그래서 이게 내란이 일어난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천만 명이 나오면 얘네들을 숫자로 이길 수 있는데, 우리가 숫자가 적으면 얘네들은 이거 봐, 폭력으로 나오잖아. 폭력으로. 폭력으로 나오는 거, 우리는 폭력을 하지 않잖아요. 우리는 폭력을 쓰지 않잖아요. 목소리만 크지 얘네들 목소리보다 천 배는 크지. 우리가. 얘네들은 목소리가 없어. 우리는 목소리가 크단 말이에요. 일단은 여러분 내일 예비 집회니까 좀 이따가 빨리 여러분들 광화문으로 동화 면세점 앞으로 가보세요들 다. 이렇게 지금 대통령 화형식 하는데 윤석열 대통령님 이거 보시고 니들 떠들라면 떠들어 이러면 안 되는 거요. 계엄령 선포를 해야지 이것들. 내가 뭐 계엄령 선포를 하기서 하겠어 많은 어? 대통령이 어떻게 이거를 이런 걸 우리나라 대통령을 저렇게 화형식하는 퍼포먼스 한다는 자체가 이거는 빨갱이, 이건 저 김정은 돼지 새끼보다 더 무서운 거 아닙니까? 퍼포먼스 자체도 이거는 안 되는 거지. 이런 걸 허락을 하니까 문제지 대한민국 안에서. 아니 노동부 장관이 뭐합니까? 이 민노총 좀 질서를 잡아야 될 것 아니요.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 이렇게 부족한 종이 열을 냈지만은 이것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시월 삼일 날 천만 명이 나와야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싸워오고 또 전광훈 목사님 말씀한 대로 다 지금 현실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광화문으로 시월 삼일 안 나오면은 우리 자신들도 다 끝장나고 대한민국도 끝장나고 대통령도 끝장납니다. 이걸 불보도 다 보여주어도 지금 저들이 내일 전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데 우리가 두 주먹 불 꺼지고 피를 토하며 시월 삼일 광화문으로 달려나오지 않으면 한국 교회도 끝장나고 모든 게 끝장납니다. 오늘 이재명이가 성경책 들고 성경을 농락하는 걸 보십시오. 국가 조찬기도에 한국 교회 기독교 목사님들을 향해서 거짓말하는 걸 보십시오. 주여, 우리는 여기에서 물러서면 안 됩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하나님이 쓰시는 것이 확실해졌습니다. 우리가 뭉쳐서 막아내야 됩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 팔천 명의 이 십자가 군대가 일어나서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이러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 충정가 있죠. 충정가. 그 음악 목사님 오늘 다 일어나. 일어나. 아니요. 이 민노총이고 뭐고 다 때려잡아야 돼. 어디 대통령을 화형식을 해 인간들아. 어? 일어나요. 두 주먹 불 꺼지고 안방이 뒤집어지도록 주먹을 불 꺼지고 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힘차게 요국의 앞날이 양양하도다. 우리 몸 죽어서 날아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일어나서 불러요. 지금 전쟁 일어났어. 전쟁 일어났잖아 지금. 이렇게 다 나와야 돼. 시월 삼일 날 우리는 이깁니다. 인생의 목숨은 조로와 같고 일로국의 앞날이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좋아요. 정말로. 자, 하여튼 오늘 굉장히 하나님이 역사했어요. 제가 방송을 해보지만 주십시오. 저에게 좀 힘이 되어 주십시오. 그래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의 정의에서 빛나리. 그 애, 성령에 붙들리지 않고는 이거 뭐 어떡하겠냐고. 이거 못이야 못해. 이건 정말 당 정말 당신의 그 애국이 이것 때문에 하는 거. 이것 때문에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천만 조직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열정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눈물로 불러봐요. 당신의 그 눈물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천국의 소망으로 가득 찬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눈물로써 회개하고 우리 모두 다 오늘 이 밤에 아버지의 품에 안기어 죄악으로 더럽힌 몸 십자가에 못 박았네. 살려주세요 주님. 구원함으로 얻은 기쁨 세상에서 제일이라. 영광의 길 허락하신 내 주 예수 찬양하네. 아 귀하다 그의 이름 갈보리 산의 어린 양. 여러분 귀한 생명 버리셨네. 예수 복된 예수 내 맘에 계신 그 이름 예수 복된 예수 내 눈에 눈물 씻기는 예수 복된 예수. 아 귀하다 그의 이름 갈보리 산의 어린 양 귀한 생명 나로 위하여 버리셨네. 예수 복된 예수. 정민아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아버지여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여러분 너는 우리 하나님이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삼 절 우리가 고난에 바다를 지날 때 물이 너를 침몰 못하리라. 불 가운데 지날 때 주님 함께 하시니 믿음으로 사르지도 못하리라. 까불지도 못하리라. 여러분 두려워 마세요. 내가 너를 아버지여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너는 내 것이라. 여러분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정말 할래. 이게 주님의 피가 내 속에 흘러야 이게 혈기가 아니고 여러분들 이 세상적인 분노가 아니요. 이건 거룩한 피로 여러분 성령의 여러분들 의로운 분노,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 의분이라는 거예요. 이 분노가 없으면은 안 돼. 예수의 피가 있으면요 죽음도 두렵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날마다 빚진 자의 심정을 가져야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신앙생활하는 거는 뭘 받으려고 하는 게 사실 아니에요. 주님의 피만 받았으면 다 받은 거거든요. 영원한 생명 받으면 다 받은 거, 천국을 받았으면 다 받은 거죠. 그리고 우리는 빚진 자예요. 평생 빚진 자요. 어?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우리는 빚진 자로 돼. 십이 절에 어? 로마서 팔 장 십이 절 우리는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산다 이거야. 우린 빚진 자로 돼. 우리가 빚진 자라니까 십이 절 거기 나왔잖아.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지 말라 이거. 우리가 육신대로 살면 다 이거는 여러분들 육신한테 지은 거고 빚진 자도 아니야. 빚진 자는 빚을 갚아야죠. 나를 위해서 사는 거는 빚을 갚는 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게 이게 빚을 갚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맨날 내가 빚진 자 부르는 거지 그냥 빌, 여러분들 부르는 겁니까? 빚진 자 한번 좀 제대로 좀 한번 불러보자고. 나는 빚진 자 찬양을 제대로 한번 불러보자고. 헌금 드리실 분은 시월 삼일 집회를 위해서 정성껏 헌금 드려주시고, 우린 지금 오늘 밤에 목숨 바치는 거야. 다른 거 없어요. 내일이 어딨어 지금 이 상황인데. 나는 빚진 자, 나는 빚진 자, 예수님께 빚진 자. 오늘 난 여기서 죽을 거야, 죽을 거야. 나의 죄짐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셨네. 오 하나님 나의 아버지, 이 죄인을 받으소서. 구주 예수님 주의 성령님 갚을 길 없는 은혜, 이 생명 바쳐 이 몸을 바쳐 죽도록 충성하리라. 오 하나님 나의 아버지, 이제 늘 받으소서. 구주 예수님 주의 성령님 갚을 길 없는 은혜, 이 생명 바쳐 이 물질 바쳐 죽도록 충성하리라. 나는 빚진 자, 나는 빚진 자, 예수님께 빚진 자, 나의 죄악 사시 용서하여 주세요. 보혈 흘려주 다 내가 잘 내 탓입니다. 오 하나님 아바 아버지 감사 찬양 받으소서. 구주 예수님 주의 성령님 내게 능력 좀 더 주세요. 하나님 능력 주시옵소서. 이 생명 바쳐 이 몸을 바쳐 죽도록 충성하리라. 오 하나님 아바 아버지 감사 찬양 받으소서. 여러분 오세요. 여러분 함께 하세요. 구주 예수님 주의 성령님 내게 능력 주소서. 이 생명 바쳐 이 몸을 바쳐 죽도록 충성하리라. 아버지 이 생명 바쳐 이 몸을 바쳐 내 나라 지키렵니다. 대한민국 만세! 양손 높이 들어요. 대한민국 만세! 아버지, 난 오늘 죽을 거야. 나, 나 안 끝나, 안 끝나. 나, 야, 여기서 아주 그냥 찬송 부르다가 그냥 죽어, 내가 진짜. 죽고 죽을 각오하고 할 테니까. 오늘 막 진짜 성령이 지금 막 아주 그냥 폭풍같이 지금 어, 저에게 불어오고 지금 역사하고 있어, 지금. 알았어요? 오늘 여기 앉아있는 분들 수지 맞는 줄 알아. 갈 길 못 찾아. 자, 이 찬양 한번 하면서 모든 상처, 모든 아픔 오늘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며 우리 한번 치료받읍시다. 에? 갈 길 못 찾아. 이 찬양하면서 제발 형식적으로 부르지 말고 이 찬양 가사대로 역사가 나타난다니까. 귀신 마귀 짓 하지 말고 알았어? 이 찬양 불러가면서 해결받자고. 주여 감사합니다. 이 찬양이 있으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갈 길 못 찾아 헤매이던, 그만 헤매요 좀. 세상 죄에 빠져 살 때에 사랑의 주님 내게 다가, 오늘 밤 다가와 나의 길을 인도하셨네. 내가 외롭고 쓸쓸할 때 주님이 친구 되시고 마음 괴롭고 낙심될 때에 주님이 위로 되시니 이제는 그 품에서 참된 안식을 얻으리. 나 이제 주 안에서 참된 기쁨이 넘치네. 내가 아 외롭고 쓸쓸할 때 주님이 친구 되시고, 여러분 마음 괴롭고 낙심될 때에 주님이 치료 위로 되시니 이제는 그 품에서 참된 안식을 얻으리. 나 이젠 주 안에서 참된 기쁨이 넘치네. 주님 따르며 복음 전하다 낙심하여 쓰러질 때에 사랑의 주님 오늘 이 밤에 내게 다가와 나의 손을 잡아주셨네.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내가 지쳐서 쓰러질 때 주님이 능력 되시고 마음 아파서 고통 당할 때 주님이 치료 되시니 이제는 그 품에서 참된 안식을 얻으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 이젠 주 안에서 참된 기쁨이 넘치. 오늘 교회 안 다니는 분들도 오늘 주님이 역사했어요. 내가 지쳐서 쓰러질 때 다 예수 믿어야 돼. 주님이 능력 되시고 마음 아파서 고통 당할 때 담배도 다 끊어 이제. 미치료 모든 병도 다 치료받아 오늘 다. 이제는 그 품에서 참된 안식을 얻으리. 제발 부탁합니다 여러분. 나 이젠 주 안에서 참된 기쁨이 넘치네. 나 이제 주 안에서 참된 기쁨이 넘치네. 할렐루야. 아휴, 어? 할렐루야. 더 뛰네, 더 뛰어. 아, 이제 밤새 했으면 좋. 거다 써요. 밤새 했으면 좋겠습니다. 써봐, 써봐. 야, 오늘 지금 오천오백 명. 세상에, 세상에. 오천오백 명 누가 밤새 철야하는 데 있으면 오라 그래. 전 세계적으로. 밤새 했으면 좋겠다. 어, 왜 안 쓰고 난리여? 밤새요? 그런, 언제 이제 철야할 때가 있을 거야, 오늘. 야, 밤새, 밤새. 오늘 금요 철야. 자유일보 좀 잘 좀 봐봐. 저기 개념 없는 임종석. 이게 헤드라인 뉴스. 야, 멋있지요? 저 멋있잖아. 저 우측에는 전광훈 티비, 예수한국 복음통일 딱 이렇게 해가지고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아, 참. 아니, 오늘 나 죽을라고 했더니 또 하나님이 살려주네. 하나, 이게 내가 살라고 찬양하는 겁니까? 죽을라고 찬양하는 거지. 이렇게 찬양하면요, 목이고 눈알이고 머리고 다 터져나가고 목구멍도 다 가버려. 아니, 생각을 해보라니까. 여러분 네 시간씩 해봐 이렇게. 그러면 조나단